여기에 정말 미쳐버린 이강인 선수인데요. 파리생제르맹에서 맹활약 중인 이강인 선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한 지표가 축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맹에서 뛰었던 선수들 중 한 경기에서 키패스 칠 회 이상 기록한 선수는 총 네 명입니다. 모두가 알만한 월클인 선수들밖에 없습니다. 네이마르, 디마리아, 메시, 사라비아 선수인데요. 이 중 네이마르는 삼 회나 기록할 정도로 파리생제르맹에서 키패스를 뿌리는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추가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번 시즌만 두 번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서 키패스 일곱 개를 기록했고 올 시즌 생테티엔전에서 키패스 일곱 개를 기록하며 네이마르 선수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한 경기 키패스 칠 회 기록 선수가 되었습니다. 올 시즌 이강인은 피에스지에서 팀 내 득점 순위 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우스만 뎀벨레와 브래들리 바르콜라를 제외하고는 이강인이 가장 높은 득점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미드필더 포지션도 함께 수행하기 때문에 득점 순위 삼 위는 놀라운 기록입니다. 이와 더불어 팀 내 도움 순위와 공격 포인트 순위에서도 삼 위를 기록하면서 공격의 핵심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회 창출에서 이강인은 팀 내 최고 수준의 기록을 보유했는데요. 기회 창출이 사십오 회로 이 위인 뎀벨레보다 높았고 빅찬스 창출도 십이 회로 팀 내 최고인 상황입니다. 음바페 없는 피에스지의 왕은 뎀벨레인 줄 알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이강인이었습니다. 피에스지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 아슈라프 하키미, 비티냐, 누누 멘데스의 재계약을 발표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우리는 엔리케 감독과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연장했다. 하키미, 비티냐, 멘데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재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재계약으로 피에스지는 대부분의 핵심 전력을 이천이십팔 년 여름까지 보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주전급 자원 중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전의 계약이 종료되는 선수는 이천이십육 년에 만료되는 잔루이지 돈나룸마와 이천이십칠 년에 끝나는 파비앙 루이즈 뿐입니다. 두 선수를 제외한 주전급 자원들은 모두 이천이십팔 년 혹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피에스지 선수로 뜁니다. 이강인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계약된 선수 중 하나입니다. 피에스지와 재계약을 체결한 세 선수의 중요성은 말로 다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인데요. 풀백의 중요성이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는 현대축구에서 하키미와 멘데스를 잡은 건 매우 크다는 평가입니다. 하키미는 지난 시즌부터 유럽 최고의 풀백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멘데스는 부상을 털고 돌아와 피에스지의 왼쪽을 탄탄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핵심 미드필더인 비티냐도 마찬가지인데요. 현재 비티냐만큼 중원에서 사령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는 전 세계에 많지 않다는 평가입니다. 엔리케 감독의 전술 구현에서 매우 중요한 풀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를 잡았기 때문에 피에스지는 후방부터 전방으로 이어지는 코어라인이 앞으로 삼 년 동안은 탄탄하게 지켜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에스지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 딱 하나뿐입니다. 이미 프랑스에서는 적수가 없는 피에스지이기에 유럽 최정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트로피를 원하고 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나면서 슈퍼스타는 잃었지만 피에스지는 이제 조직력을 앞세워 유씨엘 트로피를 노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슈퍼스타 위주의 영입에서 벗어나 팀에 융화되고 조직력을 올려줄 수 있는 어리고 유망한 자원을 집중적으로 영입하는 중입니다. 이강인도 이러한 방향성에서 영입된 선수 중 하나입니다. 핵심 자원들을 모두 붙잡았기 때문에 당분간 피에스지는 전력 유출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거리가 사라졌습니다. 빅클럽들에게 있어서 핵심 선수 지키기는 매우 스트레스 받는 작업 중 하나지만 피에스지는 전력 보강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 셈인데요. 엔리케 감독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재계약한 것도 이러한 방향성의 일환입니다. 피에스지는 여전히 스트라이커 자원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지만 엔리케 감독은 제로톱 전술로 밀고 가는 중입니다. 최근에 우스망 뎀벨레가 새로운 역할에서 기량이 터지면서 피에스지의 걱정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이강인과 함께 유씨엘 트로피를 노리려는 피에스지의 계획이 차근차근 진행 중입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중원 핵심 요주아 키미히가 십 년 만에 갈라설 것으로 보입니다. 뮌헨이 키미히와의 재계약 협상을 철회하면서 키미히의 이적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차기 행선지로 유력한 곳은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독일과 뮌헨 소식을 전하는 바이에른 앤드 저머니는 피에스지는 키미히에 대해 매우 구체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다. 프랑스 챔피언 피에스지는 이미 작년 여름 키미히를 원했으나 키미히가 이적을 거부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피에스지는 다시 키미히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인터밀란과 리버풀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서 바이에른 뮌헨도 키미히와 여전히 대화를 나누고 있으며 잠재적으로 재계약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되지 않았다고 아직 뮌헨 잔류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키미히는 뮌헨은 물론 독일 대표팀 핵심 자원인데요. 미드필더와 라이트백까지 고루 소화할 수 있는 만능 멀티플레이어입니다. 수비력뿐만 아니라 경기 조율 능력, 탁월한 패스 능력으로 과거 풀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로 활약했던 자국 레전드 필립 람의 후계자로 평가받았습니다. 독일 슈투트가르트 유소년팀에서 성장해 라이프치히에서 프로 데뷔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재능을 보였던 키미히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부름을 받아 이천십오 년 뮌헨으로 이적했습니다. 이후 열 시즌 동안 부동의 주전으로 활약하며 팀 내 입지를 넓혔고 리더십까지 보여주며 주장단에 포함됐습니다. 뮌헨이 승승장구할 때 그 곁에는 언제나 키미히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뮌헨의 육관왕을 이끌며 피파 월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키미히와 뮌헨의 동행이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키미히는 이번 여름 뮌헨과 계약이 만료됩니다. 이번 시즌 안에 재계약을 맺지 않으면 뮌헨은 키미히를 자유계약으로 놓아줘야 합니다. 뮌헨은 키미히를 지키기 위해 재계약 협상에 나섰습니다. 최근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뮌헨은 키미히와 재계약을 위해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다. 키미히에게 건넨 제안은 상향됐고 구단은 키미히가 최종 승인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키미히가 뮌헨에서 더 오랫동안 뛰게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진전이 없는 상태인데요. 키미히가 뮌헨의 제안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던 것이 화근이 됐습니다. 독일 유력지 빌트는 키미히는 뮌헨의 제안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통보를 받았다. 뮌헨은 키미히가 망설이고 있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뮌헨은 근본적인 결정을 내렸고 더 이상 키미히와 계약 내용에 대해 논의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키커 역시 뮌헨이 키미히에 대한 재계약 제안을 철회했다. 뮌헨은 키미히가 빠르게 결정을 내릴 것을 기대했으나 재계약 협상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생각한다. 재계약 여부는 키미히가 얼마나 빠르게 대응하느냐에 달렸다고 뮌헨이 재계약 협상에서 발을 뺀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 스카이스포츠 독일에서도 뮌헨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천만 유로 약 삼백이억 원 상당의 연봉으로 재계약하는 제안을 철회했다. 키미히의 결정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이유 때문이라며 뮌헨과 키미히 모두 입장을 바꿀 수 있다. 물론 키미히의 재계약을 완전히 배제한 상태는 아니다라고 전했습니다. 독일 현지 보도에 따르면 뮌헨은 키미히가 구단 최고 수준의 연봉 제안에도 결정을 미루는 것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재계약 협상이 완전히 결렬된 건 아니지만 지금 상태로는 협상이 이뤄질 가능성도 적습니다. 키미히가 뮌헨과 재계약이 불투명해지면서 여러 구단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전성기에서 내려온 상태라지만 월드 클래스 기량을 가지고 있는 키미히를 공짜로 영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골닷컴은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에게는 반가운 소식이다. 이 구단들이 키미히와 협상에 돌입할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라며 세 팀이 키미히 영입을 검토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 소속팀 피에스지까지 뛰어드는 모양새인데요. 만약 키미히가 피에스지로 이적하게 된다면 김민재 대신 이강인과 함께 중원에서 호흡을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한 수비형 미드필더인 키미히이기 때문에 이강인의 공격력을 살려줄 수 있는 조합이 될 수 있어 이강인에게도 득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프랑스 매체 르피가로는 지난해 여름 이후 피에스지는 선수 영입을 위해 이적료로 사억 유로 약 오천팔백오십구억 원 이상을 지출했다. 캄포스 단장이 선수 영입을 맡으면서 영입한 선수들에 대해 평가할 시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지난 시즌 종료 이후 메시와 네이마르가 팀을 떠났습니다. 반면 올 시즌 이강인을 포함해 열 명이 넘는 선수를 영입하며 선수단을 대폭 개편했습니다. 르피가로는 바르셀로나에서 오천만 유로 약 칠백삼십이억 원에 영입한 뎀벨레와 바이에른 뮌헨에서 사천오백만 유로 약 육백육십억 원에 영입한 에르난데스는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프랑스 대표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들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모두 알고 있고 견고한 선수들이었습니다. 이미 검증된 선수들이었고 이는 파리 생제르맹의 좋은 영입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르피가로는 다수의 피에스지 선수에 대해 부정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매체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 부임 이전 캄포스 단장이 영입한 하무스와 우가르테는 기대에 부응하는 활약을 펼쳤는지 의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단 팔천만 유로 약 천백칠십이억 원에 영입한 하무스와 육천만 유로 약 팔백칠십구억 원에 영입한 우가르테는 피에스지가 지난해 가장 비싼 이적료를 지불하고 영입한 선수들입니다. 우가르테는 피에스지의 중원을 책임질 기술이 없다. 하무스는 슈퍼서브 역할을 맡고 있다. 자질은 확실하다고 언급하며 지나치게 높은 이적료를 지불한 것이 패착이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이적료를 합치면 무려 이천오십일억 원입니다. 이어 특히 지난해 구천오백만 유로 약 천삼백구십일억 원에 영입한 무아니를 다시 같은 가격으로 팔 수는 없다며 공격수 무아니에 대해선 실패한 영입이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피에스지가 올 시즌 영입한 수비수 슈크리니아르는 너무 느리다. 부상 복귀 이후에도 주전을 차지하지 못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하무스와 우가르테에 이어 무아니까지 더하면 삼천사백사십이억 원입니다. 다행히 밀란 출신의 슈크리니아르는 자유계약으로 영입해 이적료가 들진 않았습니다. 매체는 하무스, 무아니, 우가르테, 슈크리니아르 등에 대해 최악의 영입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다만 무난하고 성공적인 영입이었다고 평가 선수는 단 두 명이었는데요. 그중 이강인도 있었습니다. 매체는 리옹에서 오천만 유로에 영입한 바르콜라는 도박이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지난해 말부터 바르콜라를 베스트 일레븐으로 기용했다. 바르콜라는 프랑스 대표팀의 유로 이천이십사 최종 엔트리 합류도 가능한 선수라며 무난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어 매체는 이강인 선수도 바르콜라와 같이 무난한 영입, 성공적인 영입이었다며 합격점을 주었습니다. 매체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확고한 철학이 있고 그것을 위해선 경기 중 볼을 소유해야 한다. 이강인은 음바페만큼 많은 유니폼을 판매할 수 있는 장점도 있다. 볼을 소유할 줄 아는 선수였다. 이강인은 확실히 유용한 선수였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